한국이 일본을 이겼습니다. 어떠한 기준으로 이겼다는 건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의 권위 있는 랭킹 조사 업체인 US 뉴스 월드리포트에서 2022 최고의 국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문화적 영향력이 있는 국가 순위 등을 발표했는데 한국이 이 세 개의 리스트에 모두 올라가 있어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US 뉴스 월드리포트에서 발표하는 순위 자료는 세계 85개국의 17,000명을 대상으로 정치, 경제, 군사력 등의 영향력을 설문조사해 매년 그 순위를 발표하는 것으로 미국 내에서 큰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순위입니다. 가장 강력한 국가는 국가의 권력과 관련된 5가지 국가 속성, 지도자, 경제적, 정치적 영향력, 강력한 국제동맹, 강력한 군사력을 기반으로 점수를 매겼다고 합니다. 1위는 미국입니다. 미국은 GDP가 23조 달러, 1인당 GDP는 69,288달러로 세계에서 가장 지배적인 경제 및 군사 강국임과 동시에 문화적으로도 음악, 영화 및 텔레비전으로 표현된 대중문화의 대부분을 주도하는 강국이라고 합니다. 2위는 중국입니다. GDP는 17조 7천억 달러, 1인당 GDP는 19,338달러이고 가장 오래된 문명 중 하나로 경제 규모는 미국에 이어 2위지만 소득 불평등과 심각한 환경오염 등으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빈곤 수준 이하로 살고 있는 개발도상국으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몇 위일까요? 한국은 6위입니다. 한국의 첨단 기술, 서비스 기반 경제는 외국인 투자 성공 사례로 OECD 개발원조위원회 기금의 첫 수혜자가 되었지만 이후에는 기금의 기부자가 되었다. 피원조국에서 원조국으로 바뀐 첫 나라다. 한국은 1960년대 이후 꾸준한 성장과 빈곤 감소를 경험했으며 현재는 전체적으로 세계 최대 경제국 중 하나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8위로 세계에서 문맹률이 가장 낮고 기술력이 높고 경제 규모가 세계에서 세 번째라고 적혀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국가 순위 말고도 한국은 문화적 영향력 부문에선 7위, 최고의 국가에선 20위에 선정되었습니다. 문화적 영향력 1위는 이탈리아고 최고의 국가 1위는 스위스였습니다. 세계에서 인정받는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